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우리가 피부 관리에 있어서 콜라겐이 기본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저도 굉장히 신경 쓰고 챙겨 먹는 게 콜라겐인데요. 이 콜라겐은 진짜 먹을 때 안 먹을 때가 굉장히 달라져요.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. 근데 시중에 콜라겐 제품이 너무 많아서 뭐 어떤 걸 먹어야 될지 고민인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핫한 브랜드의 콜라겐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. 바로 레놉티의 시너업 콜라겐입니다. 이 레놉티는 프리미엄 콜라겐 전문 브랜드입니다. 더 현대 여섯 개 지점과 또 가평, 아난티 등 오프라인에도 입점을 해 있고요. 그리고 또 온라인에서도 아주 핫한 브랜드라고 평판이 나 있기도 해요, 여러분. 너무너무 반가운 친구죠? 최근에는요, 목동 현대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는데요. 어머어머 웬일이야. 품절 대란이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. 이 제품이 청담동에서 입소문난 콜라겐이라고 해서 봤더니요, 콜라겐은 세계 삼 대 콜라겐으로 유명한 그 프랑스 에이샤르트사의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. 이 한 포에 세상에 프리미엄 저분자 피시 콜라겐이요, 무려 오천 밀리그램이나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콜라겐 뿐만이 아니라 부원료까지 전부 유럽과 이 국내 프리미엄 원료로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콜라겐을 포함해서 피부에 좋은 요소가 총 일곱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우리 피부의 진피를 구성하는 콜라겐, 히알루론산, 엘라스틴은 하루에 권장량 백 퍼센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비타민씨 아시죠? 하루 권장량의 이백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해요. 이게 양이 충분해야 이 흡수량이 증가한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처지고 볼륨이 꺼지는 피부에 특화되어 있어가지고요. 정말 하루에 한 포만으로도 탱탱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사실 저 이거 집에서 엄청 먹었습니다. <laughs> 음. 이렇게 액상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액상 형태가 분말이나 고체 형태보다 흡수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거 아시죠? 이거 드실 때 그냥 먹어도 되고요. 뭐 샐러드나 아니면 뭐 빵 살짝 구워가지고 이렇게 찍어 먹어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물이나 탄산수 요즘 시원하게 타 드셔도 되고요. 여기 물 있거든요. 타가지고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. 이렇게 액상 상태로 이렇게 또로록 떨어져요. 진짜 상콤하고요. 레몬이한 톡 쏘는 맛 있고요. 아니, 콜라겐이라고 하면 우리 사실 좀 비리지 않을까 걱정하시잖아요. 비린맛 전혀 없습니다. 새콤하고 상콤해서 심지어 물 많이 마시는데 나는 물만 마시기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이거 타드시면 물도 더 많이 복용하실 수 있어요. 거기다가 칼로리도 이십팔 칼로리밖에 안 나가니까 피부 관리뿐만이 아니라 몸매 관리까지 한 번 하기 너무 좋겠어요. 여러분, 껌 하나만 씹어도 십 칼로리예요. 레놉티에서 나온 또 다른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시너업 글로우입니다. 우리가 피부 미백을 위해서 글루타치온 많이 드시잖아요. 여기에는요, 여러분, 글루타치온이 한 포에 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미백에 좋은 일곱 가지 원료가 또 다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요 한 포만 섭취를 하셔도 칙칙한 이 피부톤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. 또 한 톤 밝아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해요. 꾸준히 챙겨 먹으면 광채나는 피부를 만들 수 있겠죠. 이 시너업 글로우에는요, 리포솜 글루타치온이 들어있는데요. 이 리포솜 공법을 사용해서 글루타치온이 위산에 녹지 않고 우리 몸에 오십 퍼센트 이상 흡수가 된다고 합니다. 이 분말 형태인데요. 상콤해가지고요, 여러분. 그냥 드셔도 되고요. 그리고 물에 타 먹어도 되니까 그냥 편한 대로 드시면 되는데요. 저 복숭아 향 너무 좋아하거든요. 진짜 맛있고 전혀 일도 비린 게 없습니다. 자, 여러분, 처지고 푸석한 피부결하고 칙칙한 피부톤 고민이신가요? 그렇다면 이 시너업 콜라겐과 시너업 글로우로 관리해보세요. 여러분, 우리가 이 이십 대가 되면서부터 체내 콜라겐이 점점 떨어진대요. 혹시 알고 계셨나요?
어, 네네, 맞아요.
이 콜라겐은 우리 피부뿐만이 아니라 연골, 또 우리 근육을 만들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, 저 요즘 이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걸 너무 많이 느껴요. 이럴 때 좋은 게 뭔지 아세요, 혹시?
알죠. 그래서 콜라겐 특히나 꼭 챙기게 되는 것 같은데요. 나이가 들수록 정말 챙겨야 되는 게 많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네. 근데 요즘에 콜라겐 말고도 좀 뭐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또 뭐 콜라겐 말고 또 다른 것도 챙겨야 되나 이런 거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정답. 콜라겐만 챙기면 약간 부족함이 있어요. 그 마음을 너무 알기 때문에 이 번거로움을 제가 싹 없애주기 위해서 정말 좋은 제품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따란, 이 프리미엄 콜라겐 전문 브랜드 레놉티의 시너업 콜라겐입니다.
오.
오, 근데 여러 개 챙겨 먹는 게 좀 번거로울 때 먹는 거라면은 좀 이 안에 다른 좋은 성분도 들었다는 얘기인가요?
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이렇게 한 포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여러분, 콜라겐은 콜라겐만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 알고 계시죠?
어, 맞아요. 같이 먹어야 되는 맞아요.
예, 여러 가지를 같이 뭐 비타민 씨, 어, 같이 먹어야지 이 콜라겐의 흡수력을 굉장히 시너지 시킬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몰랐어요.
그래서 이 아이가 이름이 시너업, 시너업 콜라겐입니다.
아.
여기에는요, 저분자 피시 콜라겐뿐만이 아니라 비타민 씨 들어있고요, 히알루론산, 엘라스틴 좋은 거 다 들어갔죠.
이렇게 피부 탄력을 특화된 일곱 가지 시너지 원료가 들어있어서 흡수율을 굉장히 높여준다는 거죠.
야.
어?
이게 콜라겐, 히알루론산, 엘라스틴이면 피부 진피를 구성하는 그 삼 대 요소가 아닌가요?
어, 똘똘이!
<laughs> 아니, 이 세 개만 해도 피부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맞아요. 거기다가 이 여기 이 제품에 쓴 콜라겐은 세계 삼 대 콜라겐인 프랑스 에이샤트르사의 프리미엄 저분자 콜라겐을 사용을 해가지고요. 정말 퀄리티 자체가 다릅니다. 그리고 부원료들도 전부 유럽과 국내 프리미엄 원료들만 골라서 사용을 했다고 해요. 음. 이 원료를 하나하나 고민해서 고른 제품인지라 더 믿고 먹을 수 있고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콜라겐 함유량이 무려 오천 밀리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
오, 엄청.
우와.
이렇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몸에 충분히 흡수가 된다는 얘기죠.
아.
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액상 음. 콜라겐인 것 같은데 사실 액상 콜라겐은 이게 흡수는 잘 되는데 조금
그러니까요.
아,
비린 맛이
그러니까 안
음,
있어요.
비리나?
맞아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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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no no.
있어요.
여러분, 자, 제가 정말 cheers 한번 맛을 보시길 바랄게요.
아니라고요? 어.
이거 쭉 자르시면 돼요.
아니, 아무것도 안 타고 먹어요?
어, 이거 딱 짜고 보여드릴게요.
오,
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
진짜 맛있어요.
헉, 한번 먹어볼까?
비린맛 일도 없고요.
그럼 약간 레모네이드 같을 것 같아요.
어!
약간 레모네이드 맛인데요?
레몬 맛 나.
그죠?
맞아요.
음. 탄산수에도 굉장히 잘, 진짜
응! 너무 시원해요.
맛있었겠다.
레모네이드 같은
레모네이드.
잘
어.
어.
어울리겠다.
근데 되게 단데, 달달한데, 아까 보니까 설탕이 안 들어가 있죠?
네. 네, 네. 맞아요.
설탕 안 들어갔습니다. 맞아요.
어, 너무 신기하다.
와, 설탕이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상큼하고 달달하지?
네, 이거, 이게 바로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신제품 시너업 글로우인데요. 고함량 리포좀 글루타치온을 포함해가지고 이 피부 미백에 특화된 일곱 가지 원료가 가득 들어있다고 해요. 아주 얇은 가루 분말이라 물에 타 드셔도 좋고요. 또 들고 다니면서 그냥 섭취하기도 너무 좋고 이거 되게 맛있어요. 음. 우리 하얀 피부들 다들 로망이잖아요.
아우, 하얄수록 좋죠, 정말.
그죠? 음.
<laughs> 어, 이 두 개로 진짜 열심히 관리해야겠다.
네, 여러분. 우리 피부 관리는 필수로 해야 되잖아요.
네.
우리 레놉티의 이 시너업 콜라겐 그리고 시너업 글로우로 간편하게 관리해보세요.